베트남에 온 지 일주일 차인데 오늘에서야 처음으로 카메라를 꺼내네요. 왜냐면 호치민에서는 너무 더워가지고 카메라를 들고 다니기도 좀 귀찮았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이런 것만 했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어제 이곳으로 왔는데요. 달랏이라는 곳인데 베트남의 한 중남부에 있는 도시예요. 해발 천육백 미터? 굉장히 좀 높죠? 천육백 미터 있어가지고 날씨도 되게 시원해요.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가지고 딱 좋고요. 그래서 스쿠터도 빌려가지고 근처 좀 돌아다닐까 해가지고 나왔는데 비가 계속 오네요. 바깥이 조금 흐리긴 한데 아직 그래도 비는 안 오네요. 제가 지금 묵고 있는 도미토리 룸인데 하루 육천 원 정도 해요. 저렴한 가격인데 시설도 음, 완전 깔끔하고 사람도 지금 별로 없어가지고 되게 좋습니다. 오늘은 스쿠터를 타고 좀 멀리까지 나가서 드론을 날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스쿠터 있는 대로 다시 가야 돼가지고 지금 그랩 기사를 불렀어요. 바로 오고 있네 앞에. 그나저나 이거 한국 음식점인데? 예. 도시에서 한 삼십 분 정도 밖으로 나왔을 뿐인데 굉장히 한적하고 스쿠터 타기에는 진짜 좋네요. 아, 이 스쿠터가 한 오 일 동안 빌렸는데 하루에 육천 원 정도 들어요. 육천 원짜리라서 그런지 시동을 걸어도 여기 계기판에 속도가 안 올라가더라고요. 어쨌거나 조금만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드론 날려야겠습니다. 사실 어제 시내에서도 드론을 날리긴 했어요. 아주 잠깐 날렸었는데 베트남이 드론을 날리는 규정이 어떤지를 몰라가지고 괜히 공안한테 잡힐까봐 좀 노심초사해서 올렸다 뭐 몇 분 안 찍고 그냥 바로 내리긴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맘 편히 이렇게 외곽으로 나와서 와, 진짜 너무 걱정돼서 지금 바로 뛰어왔는데 풀 같은 거 묻은 건 빼고는 외관에는 문제는 없어 보여요. 매빅 프로로 Active Track이라는 저를 따라오는 그런 모드가 있거든요. 그거를 켰는데 중간에 나무에 걸려가지고 추락했어요. 제 생각이 짧았어요. 드론은 역시 넓은 데서 날려야 되는데, 아, 아까 드론이 추락하고 난 다음에 겉에는 괜찮아 보여가지고 한번 체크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가 좀 넓으니까 여기서 한번 다시 날려봐야겠어요. 제발 괜찮기를. 다행히도 어, 잘 날고 있네. 다행히. 아, 진짜 다행이다. 와우. 방금 테스트 하려고 날렸다가 또 추락했어요. 날개도 한짝 나가버렸네. 오늘 운이 그렇게 좋은 날은 아닌가 봐요. 오늘은 그냥 숙소 빨리 돌아가서 쉬어야겠어요. 드론을 두 번이나 추락시켰더니 뭐 경치고 라이딩이고 뭐고 아, 힘이 쭉 빠지네. 여기는 달랏 시내에서 한 오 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 여기 폭포도 있고 그리고 롤러코스터 같은 것도 탈 수 있다 그래가지고요. 날씨가 흐려지니까 비가 빨리 더 오기 전에 얼른 타고 시내로 다시 들어가야겠어요. 오, 속도가 생각보다 좀 나는, 어, 뭐야. 오, 오, 오. <laughs> 오. 좋은데? 오, 오.
쏘리. 와, 아주 짧지만 강력한 어, 롤러코스터로 부를 만한 그런 거였네요. 와, 여기 앞에는 폭포예요. 사실 어제 canyoning을 했을 때 canyoning을 했을 때 이 계곡으로 와가지고 옆으로 들어가서 막 rappelling하고 그리고 십일 미터 막 이런 데서 다이빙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어제 지나가면서 본 이 롤러코스터가 있어가지고 오늘 타러 온 거였어요. 올라갈 때는 뭐 따로 하는 거 없이 그냥 이렇게 레일에 끌려서 자동으로 올라가네요. 구경을 삼십 분 만에 끝내고 다시 오토바이 주차장으로 가고 있는데요. 오토바이 주차장이 매표소 쪽이랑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요. 힘들다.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앞에 오토바이가 옆길로 빠지길래 그냥 저도 한번 따라와 봤거든요. 그런데 와보니까 이런 데가 있네요. 그저께 추락했던 드론이 다시 작동하는지 안 작동하는지 확인해 볼. 이번에는 조심히 천천히 달릴게요. 또다시 처박히고 싶진 않거든요. 이렇게 해서 올라와가지고 넘어서 저쪽으로 쭉 가는 거야. 괜찮았네요. 다행입니다. 달랏에서 오늘 호치민으로 넘어왔어요.
음.
I'm speaking Korean to 달랏에서 마지막 삼 일 동안이 어, 계속 비 오고 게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밥을 너무 많이 먹어서 체도하고 또 빗속에 스쿠터 타고 달리다가 감기까지 걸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앓아 눕기만 했었어요. 오늘 호치민으로 넘어오면서 이제 몸이 좀 괜찮아졌는데요. 역시 여기는 여전히 덥네요. 베트남 여행은 혼자 왔는데 오늘 저녁은 만날 사람이 있어요. 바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제 담임 선생님이었던 분인데요. 호치민 한국국제학교에서 학생들 가르치고 계시다는 소식을 들어서 연락을 했는데 오늘 시간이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지금 만나러 가는 길이에요.
어, 안녕하세요.
오, 오, 진우야.
안녕하세요.
그래.
<laughs> 오랜만에 뵙습니다.
어, 넌, 야, 아무리 봐도 얼굴 금방 알아보겠다, 야. 오, 진짜 미워하고. 이거 어느 순간 내게 된장찌개 할래? 된장찌개 제일 맛있는 거. 그래,
얼음이요? 저는 얼음도.
택시 타고 가자, 알겠지? 네. 카메라 조심해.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진우야.
아, 네.
자, 된장찌개 조심해 다녀.
네네, 알겠습니다.
진우야. 가.
들어가세요. 방금 담임 선생님과 같이 저녁 식사를 마치고 나왔는데요. 처음에 선생님 뵀을 때는 사실 어색한 게 있지 않을까 싶었어요. 왜냐면은 칠 년 만에 만나는 거기도 했고, 그리고 학교에 있을 때도 수업 이외에는 그렇게 대화를 많이 나눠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어우, 바람 많이 불어. 그런데 생각했던 것과는 반대로 어, 그냥 타지에서 같은 한국인을 만났을 때 반가운 그런 느낌? 굉장히 대화도 즐거웠고, 이제 학생이 아니라서 선생님이랑 좀 더 다양한 얘기를 많이 할 수 있어서 그렇게 된 게 아닐까 싶기도 해요. 선생님이 지금 재직 중이신 곳이 호치민시 국제 한국학교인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합쳐서 지금 학생이 천구백 명이나 된대요. 해마다 거의 백 명씩 늘려가면서 받고 있어서 학교를 규모를 더 키운다고 건물도 여러 개 더 짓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도 한국에서 이 학교를 다니겠다고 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대요. 왜냐면은 이 학교를 다니면은 대학 들어갈 때 외국인 전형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로 들어갈 수가 있어서 한국에 있는 학생들보다 조금 더 쉽게 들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 저는 그래서 여기 한국인들이 많이 산다는 이 아파트 단지 안에 상가를 둘러보고 있어요. 한국이랑 정말 별 다를 게 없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